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첨단 과학기술대학교 바로 옆입니다. 오늘은 과학기술대학교 옆에 스타벅스, 그 다음에 유명한 식당 꽃담이 있는 그 위치입니다. 앞에는 육산대로, 뒤쪽에는 조그만 이면도로가 있는 그 토지입니다. 여기가 첨단 스타벅스입니다. 과학기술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스타벅스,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뒤에는 식자재 마트가 있는 그 위치입니다. 오늘은 스타벅스 바로 옆에 있는 아주 귀한 토지, 좋은 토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육차선 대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주변에는 식자재 마트, 스타벅스, 큰 식당, 그 다음에 과학기술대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은 초등학교고요. 해당 토지는 육차선대로, 뒤쪽에 이면도로, 그 사이에 끼어있는 토지 백십일 평입니다. 여기는 유명한 식당이고요. 그 옆에가 바로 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해당 토지는 과학기술대학교 스타벅스 중간 정도에 있는 토지, 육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 백십일 평이고요. 지목은 천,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개발 제한이 아닌 자연녹지로 어떤 건물이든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만은 시내권에 있기 때문에 공장은 힘들 것 같은 그런 위치, 면적도 공장 용도로 맞지 않은 조그만 창고나 식당, 그 다음에 카페, 개성이 있는 상가 건물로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게 나와 있는 토지고요. 어떤 건물이든 건축이 가능하고 어떤 용도로도 사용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주변에 양옆에는 아직 건물이 없고요. 지대 높이는 육차선대로 높이로 되어 있고 이면도로 높이하고 차이는 약 이 미터 오십 정도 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골프 연습장, 식자재마트, 바로 앞에는 스타벅스, 그 다음에 여긴 첨단 초등학교, 신동아파트, 이쪽 방향이 과학기술대학교 그 위치입니다. 첨단지구에 가장 가까운 그런 위치, 첨단 삼지구 그 사이에 있는 토지 백십일 평, 지목천, 개발 제한이 아닌 자연녹지, 아주 귀한 위치, 아주 좋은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과학기술대학교 스타벅스 바로 사이에 있는 토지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